자, 발전예제 십이 번입니다. 이번 단원의 마지막 문제인 거죠. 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의 여섯 개의 숫자를 한 번씩만 사용하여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백의 자리의 숫자와 십의 자리의 숫자 중 적어도 한 개가 홀수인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십시오. 자, 자연수가 홀수랑 짝수가 있을 텐데요. 우리가 지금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든다고 합니다. 그러면 지금 세 개의 자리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. 백의 자리가 있고요. 십의 자리가 있고요. 일의 자리가 있습니다. 그 중에요. 백의 자리의 숫자와 십의 자리의 숫자 중 적어도 한 개가 홀수인, 이게 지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어요. 도대체 이 적어도 한 개라는 건 무슨 뜻인가? 이거를 해석할 수 있느냐를 물어본 거예요. 자, 백의 자리와 십의 자리 중 적어도 한 개만 홀수라는 건 한 개 이상이 홀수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. 예전에 적어도라는 문제를 풀어본 적이 있을 텐데요. 다시 나왔네요. 자, 그렇다면 이런 경우죠. 백이랑 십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요. 여기에 홀이 오고 여기에 홀이 오는 경우도 있고요. 홀이 왔는데 짝이 오는 경우, 짝이 왔는데 홀이 오는 경우, 짝이 왔는데 짝이 오는 경우가 전체 경우의 수가 될 거예요. 백의 자리랑 십의 자리에 홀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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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수, 짝수, 홀수, 짝수, 짝수까지 올 수 있는데 적어도 한 개가 홀수라는 건, 자, 홀수, 홀수 오면 적어도 한 개가 홀수 맞죠? 두 개 다 홀수였으니까요. 둘 중에 적어도 하나는 홀수가 된 게 맞고 얘도 맞고 얘도 맞습니다. 즉 마지막 경우만 빼고 이 세 가지 경우의 수를 지금 물어본 게 되겠네요. 이렇게 백의 자리, 십의 자리에 홀수, 홀수가 오는 경우의 수랑 홀수, 짝수가 오는 경우의 수랑 짝수, 홀수가 오는 경우의 수를 구해줘라는 게 적어도 한 개가 홀수인 경우예요. 적어도는 뭘로 바꿀 수 있다? 이상. 그래서 한 개 이상이 홀수다라는 걸로 바꿔서도 표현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상대적으로 효율을 봤을 때 전체 경우의 수가 네 가지밖에 없는데 세 가지를 구하느니 전체 경우의 수에서 문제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는 경우의 수, 즉 문제 조건의 반대 상황인 경우의 수를 구해서 빼주는 게 훨씬 더 편하지 않을까요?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하고 차라리 반대를 구하면 금방 문제를 풀 것 같은데 세 가지를 다 구하는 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. 그래서 이 적어도 문제 같은 경우는 이 유형은 항상 전체 경우의 수 빼기 반대 경우의 수라는 풀이법을 가지고 풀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이 문제를 푸는 유형이에요. 그럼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여섯 개의 숫자를 가지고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드는 거니까요. 단 한 번씩만 사용한다고 했어요. 중복해서 사용할 수 없고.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첫 번째 자리, 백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경우의 수 여섯 가지 카드 중에 한 장, 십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는 다섯 가지 카드 중에 한 장, 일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는 남은 네 가지 카드 중에 한 장이겠죠. 총 백이십 가지 중에서 문제 조건의 반대의 경우의 수예요.
그럼 여기서는요, 백의 자리 숫자와 십의 자리 숫자 중 적어도 한 개가 홀수라고 했으니까 반대 경우의 수는 모두 짝수가 오는 경우의 수죠. 그러면 백의 자리와 십의 자리에 모두 짝수가 오는 경우의 수예요. 짝수는 지금 이, 사, 육, 세 개밖에 없어요. 그럼 첫 번째 백의 자리에 짝수가 오려면 세 개 숫자 중에 하나, 십의 자리에 짝수가 오려면요, 백의 자리에서 쓴 거 빼고 두 개 중에 하나가 오면 되죠. 일의 자리는요, 아무거나 와도 상관이 없어요. 그럼 여섯 개 카드 중에서 앞에서 두 장을 썼으니까 네 장이 남았죠. 네 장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써주면 돼요. 이렇게요. 그럼 여기 계산해 주시면 이게 육, 사, 이십사니까 이십사 개. 그럼 백이십에서 이십사를 빼준 게 정답이 되겠네요. 따라서 답은 구십육까지다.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적어도라는 표현 너무 중요해요. 잘 나오는 친구인데 적어도가 나온다면 이상이라고 바꿔서 문제를 읽어주시면 돼요. 백의 자리 숫자와 십의 자리 숫자 중 한 개 이상이 홀수다. 한 개 이상이 홀수다는 두 개 다 홀수, 둘 중에 하나만 홀수로 되니까 너무 많은 경우의 수라서 이럴 때 적어도 문제는 어떻게 풀어준다? 전체 경우의 수에서 문제 조건에 반대의 경우의 수를 풀어준다. 그래서 십일 다시 십구 번, 이십 번도요. 적어도라는 표현들이 표현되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연습해 보시고 잘 모르겠으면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적어도 라는 표현은 한 개 이상과 동일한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걸 기억하게. 적어도 라는 표현이 있을 때는 전체 경우의 수에서 문제의 조건과 반대인 경우의 수를 빼서 문제를 풀어주게.
네, 이렇게 해서요, 우리 확률과 통계랑 연관 있는 첫 번째 단원인 경우의 수 배워봤어요. 합의법칙, 곱의법칙 배워봤는데요. 어려운 부분도 있었을 거고 생소한 부분도 있었을 거예요. 네, 여러분 오늘 잘 정리하시면 이어지는 십이 단원에서 배우는 순열에서도 크게 어려움 없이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잘 정리하시고요. 다음 단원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. 고생하셨습니다.